날라와. 삐야, 삐야.
아이구야, 거기 날라서 오네. 일로와, 일로와, 여기 있어. 거기를 팔딱 날라서 오네.
응.
일로와, 일로와.
여기, 일로 와.
여기 고기, 고기 맛집 있어. 일로와.
고기?
응. 얘가 좋아하는 고기 맛집. 일로와. 강아지 마냥 뛰어다니는 놈. 응. 야, 고기 맛집.
고기가 어디 있어? 삐아가.
일로와. 여기 고기 맛집. 엄청 많았었는데 여기 있다. 아, 고기. 그렇지. 아이고. <laughs> 정신없이 먹네. 아이고, 꿀꺽 삼켰어.
냠냠냠냠 다 먹었어. 어.
아이, 더 잡아줘야 되겠네. 여기 있다. 여기도 있고. 야, 고기 맛집. 야, 일로 일로. 여기, 여기. 야, 오늘 고기 회식하는 날이네. 외식하네, 그냥 완전히. 아침에도 큰 거 한 마리 먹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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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꿀꺽 삼켰어. 얘는 다섯 마리도 먹는데.
삐아가 이리 와. 일로 와. 가자, 집에.
고기 먹는데. 야, 너 여기 고기 많다고, 여기 요즘에 놀래, 왜. 아, 너 고기 많다고 여기 소문내면 안 돼. 여기 맛집이라고. 소문내지 말고 너 혼자 다 먹어. 엄청 잘 먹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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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또 삼켰어.
끝까지 먹었어, 끝까지.
아이고. 야, 이거 세 마리만 먹어. 아침에 큰 거 한 마리 먹었어.
뱃속 다 터진다, 이제.
<laughs>
주댕이 좀 봐.
가, 이제. 엄마 따라서 가.
가자. 가자, 삐아가. 얼른 와.
아이고, 강아지. <laughs> 지가 강아지인 줄 알아. 아이고, 야. 가. 아이고, 참 뛰어간다. <laughs> 엄청 잘 뛰어.